그래서 제가 한 가지만 좀 건의드리고 싶은 건데 공개적으로 법원 있잖아요. 법원, 사법개혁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그 법원개혁이라고 말하는 게 맞다고 봐요. 우리의 최소, 민주주의의 최소한은 뭐냐? 누구도 헌법 위에 군림하면 안 된다. 사회적 특수계급은 그걸 창설하면 안 되고 인정되지 않는다고 딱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. 판사 중에는 헌법에는 양심과 법, 법률에 따라서 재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다 그래 해주면 좋죠. 많은 판사들이 그렇게 하죠. 근데 안 하는 판사도 있습니다. 엉뚱하게 하는 판사도. 그럴 수 있어요. 판사도 무슨 부처님, 예수님이 판사하는 거 아니니까요. 어떤 판사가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이 최소의 민주주의는 그런 판사를 징계하는 게 최소의 민주주의예요. 법을 위반한 판사는 법의 심판을 받아야 돼요. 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판사는 판, 재판에서 배제해야 됩니다. 이게, 이게 민주적 통제예요. 그 절차가 있어야 되고, 절차를 찾아야 되고, 있는 절차를 활용해서 집행해야 돼요. 저는 그런 판사들은 국회밖에는 지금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탄핵해야 된다고 보고요. 그가 안 하기 때문에 나라가 이 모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, 우리의 민주주의는 기본적으로 어떤 공직자에게도 그 공직 수행을 할 때 자신의 자의로 할 수 있도록 허용하면 안 돼요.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누구든. 헌법에도 법률에 따라서 하도록 돼 있습니다.